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만약에 문제가 생기고 병이 난 이후에 치료하고 수술하려고 한다면은 시간이나 비용이나 육체적, 정신적 고통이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이건 비단 건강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살아가는데 다 적용되는 이치죠. 가정의 화목도 가정이 화목할 때 가족 식구들이 더 노력하고 함께 마음과 시간과 공을 들이면은 그 화목을 잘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화목이 깨지고 나서 그것을 회복한다고 한다면은 훨씬 더 많은 수고가 필요합니다. 인간관계도 좋은 관계일수록 서로 조심하고 더 챙겨주고 더 위해줘야 그 관계가 깊어지고 오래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우리의 영혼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영혼도 건강할 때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혼이 병이 들고 문제가 생기면은 몸에 문제가 생기는 것보다 회복하는데 훨씬 더 심각하고 어렵습니다. 사탄이 우리 영혼을 헤집어 놓고 온통 문제투성이로 만들어 놓고 난 이후에는 그 영혼이 정상적으로 다시 회복되기란 육체의 건강을 회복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우리 영혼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영혼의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예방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는 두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기도입니다. 1절, 2절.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러싸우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특별히 오늘 다윗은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주의 앞에 분향함 같이, 이 말은 제사장이 성소에서 분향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제사장은 아침과 저녁으로 늘 분향단에 분향을 해야 합니다. 이 분향이 끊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말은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그의 영혼을 지키고 영혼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비결이라 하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겟세마네 기도, 예수님이 마지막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하신 그 기도, 이 기도를 성경은 특이하게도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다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계시면서 많은 사역을 하셨죠. 설교도 하시고 전도도 하시고 특히 많은 병자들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가장 위대한 사역은 바로 기도의 사역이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큰 기적을 베푸신 다음에 홀로 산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밤이 깊어가는 줄도 모르고 홀로 기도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잠들어 있는 고요한 새벽 미명에 일어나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권세 있게 가르치시고 하늘의 능력을 베풀 수 있었던 비밀이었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기도 외에는 이런 신비가, 이런 비밀이 나갈 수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늘의 능력을 이 땅에 베풀어 주실 수 있는 신비가 기도가 습관이 되도록 기도하신 그 가운데 숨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머리로는 기도가 너무 중요하다고 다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기도하지 않는가? 기도가 습관이 되지 못했습니다. 사람은 머리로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아요. 습관대로 행동합니다. 때문에 정말 중요한 때, 결정적인 때 우리가 기도가 습관이 되면은 습관대로 기도하지만 기도가 습관이 되지 못하면 습관대로 세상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기도가 습관이 됩니까? 자꾸 하는 수밖에 없어요. 자기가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한 그것이 습관이 됩니다. 여러분, 이 새벽 기도가 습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기도가 필요할 때 세상으로 죽을 길로 나가지 않고 기도하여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이루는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 영혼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길은 어제 새벽에도 나왔던 내용처럼 입술을 지키는 겁니다. 3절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성경도 많이 알고 기도도 하는 것 같은데 이 말이 안 바뀐 분들이 있습니다. 계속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언어 생활 고치지 않으면요, 여러분 인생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입으로 시인하는 대로 구원도 사망도 역사합니다.
때문에 다른 그 무엇보다도 내 안에 있는 믿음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정복되어야 할 부분이 바로 우리의 혀입니다. 우리의 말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혀부터 길들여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이 혀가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3장 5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지금 세계 곳곳에서 해마다 산불로 인해서 엄청난 재산과 인명의 피해를 입고 있지요. 자, 그런데 그처럼 엄청난 산불, 그 시작은 보면은 담뱃불 같은 작은 불씨 하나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처럼 혀가 작지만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혀가 쉽게 길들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위력은 대단한데 길들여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그냥 그런 대로 살아야 한다는 겁니까? 오늘 다윗의 기도를 들어보십시오. 3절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강력한 기관은 더 강력한 힘으로 제어할 때만 잡힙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가능합니다. 내 속에서 성령이 나를 사로잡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셨을 때 맨 처음 사로잡고 사용하신 이 땅의 대상이 바로 혀였습니다. 사도행전 2장 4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이 임하시자 거룩한 하나님의 언어인 방언이 터졌습니다. 일찍이 계집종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맹세하며 저주까지 한 연약하고 더러운 혀에 성령이 임하시자 그 혀가 능력의 혀가 되어서 3,000명이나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저주하던 혀를 회개하는 혀로 변화시킨 분 성령님이십니다. 그렇다고 이 말이 여러분 자신의 노력이 필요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각과 의지를 주셨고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기구에 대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뭘 요구하십니까? 믿음입니다. 믿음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혀가 그처럼 파괴적이고 길들여지기 어려운 것이라 할지라도 이제 우리의 혀는 과거의 그 혀가 아니라 새로운 혀가 된 것을 말씀에 의지하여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사단과의 끊임없는 영적 싸움입니다. 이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기도 외에는 다른 방도가 없습니다.
우리는 약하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 다윗처럼 하나님께 우리의 영혼을 모든 악으로부터 지켜달라고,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영혼을 건강하게 지켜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몸과 영혼과 마음을 늘 건강하게 잘 지켜나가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험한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의 삶으로 악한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을 성령께서 주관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행동도 지켜 주옵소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하여 모든 함정에서 벗어나 승리하는 오늘 하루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우리의 기도가 습관이 되기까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성령이 우리의 입술을 지켜주사 우리의 영혼이 늘 건강하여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